안녕하세요. 파이썬은 보통 느리다라는 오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파이썬이 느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딥러닝이라든지 어, 큰 빅데이터들을 연산할 수 있을까요? 어, 그 이유는 바로 이 넘파이 어, 덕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파이썬으로 이제 수치 계산을 한다, 파이썬으로 이제 다차원 어, 배열을 다룬다 라고 할 때는 어, 보통 이 넘파이를 사용하게 돼요. 이 넘파이 어, 사이트가 어, 작년에 일 점대 버전으로 오면서 굉장히 어, 예뻐졌어요. 그 로고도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넘파이 어, 사이트를 바탕으로 이제 저희가 넘파이에 필요한 기본적인 내용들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넘파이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n-dimensional array, 어, n 차원의 이제 배열을 어, 다루기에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치 계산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도구에서 뭐 예를 들어서 pandas라든지 TensorFlow라든지 PyTorch 같은 다른 데이터 과학 어, 도구에서 어, 이 넘파이를 기반으로 해서 어, 거의 대부분의 계산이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지피유라든지 어, 다른 어, 도구를 활용을 해서 이런 다차원 어, 배열의 연산을 빠르게 예, 수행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파이썬은 느리다 어, 라는 이제 단점을 보완해주는 도구다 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이렇게 이제 넘파이 사이트에서 이제 넘파이를 바로 직접 실습해 볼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어, 넘파이 알아보기에 앞서서 여기에 나와 있는 예제 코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제 넘파이는 어, import numpy as np를 통해서 넘파이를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arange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 배열을 하나 생성을 해주고 형태를 바꿔보고 이제 값을 변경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최대값을 찾는다든지 음, 하는 이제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import numpy as np 하게 되면은 numpy를 np라는 이제 별칭으로 불러오겠다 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이제 numpy 어, 다른 별칭으로 불러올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np라는 별칭으로 불러오겠다. 그래서 공식 문서에서 np라는 alias, as는 alias의 약자죠. 그래서 np라는 별칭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numpy 사용할 때는 되도록이면 이제 np라는 별칭 똑같이 사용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요. 그럼 이제 넘파이 사이트에 이렇게 이제 실습을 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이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할 텐데 엔피의 arange 하고 일단 십오 하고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엔터 키를 누르면은 그 다음 줄로 넘어가요. 그럼 이 셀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피터 노트북 사용하는 거하고 똑같이 사용을 하시면 돼요. Shift Enter 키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셀이 어, 실행이 되게 된다. 그래서 실행이 되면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A range하고 십오 했더니 영에서부터 어, 십사까지 열다섯 개의 숫자가 생성이 되었다. 이제 배열 형태로 생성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엔피의 A range하고 십오, 열다섯 개를 생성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데이터 타입을 지정을 해서 우리가 이 배열을 어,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d타입에 엔피의 점 int 육십사 하게 되면은 엔피의 그 넘파이의 int 육십사 형태로 이제 만들어 달라 라는 의미고 x라는 변수에다가 넣어서 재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x라는 변수를 출력을 해 봤더니 여기에 데이터의 타입이 int 육십사 형태로 이제 만들어졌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어, 여기 예제에 있는 것처럼 x. reshape하고 삼 콤마 오하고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똑같이 Shift Enter 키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어, 삼 곱하기 오 형태의 이렇게 어, 배열을 생성을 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reshape 하게 되면은 어, 일 차원 벡터 형태로 되어 있었던 요 x 값을 이 차원 형태로 바꿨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저장을 안 했기 때문에 x.shape 하게 되면은 일 차원 벡터 형태로 십오라고 나오게 되죠. 그런데 만약에 x의 shape 해서 삼 콤마 오하고 shape 값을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삼 콤마 오로 이제 행과 열의 수가 이렇게 reshape 돼서 어, 형태가 변경이 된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변경한 형태도 다시 x에다가 이렇게 할당을 해주게 되면은 형태가 바뀌어 있는 요 어, reshape 된 배열을 다시 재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reshape해서 이제 형태도 바꿔 주었는데요. 다음으로 여기에 보시면 이제 slicing 어, 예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넘파이에 있는 예제들을 학습해 보기에 앞서서 여기 어, 가장 어, 첫 페이지에 나와 있는 예제를 한번 어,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X 실행하게 되면은 우리가 만들어준 이 배열을 출력을 하게 되는데요. 그냥 여기에서 이제 대괄호 하고 이제 콜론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x의 전체 값을 가지고 오게 돼요. 그리고 x의 전체 값에 전체 값, 행과 열 둘 다 전체 값을 갖고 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콜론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파이썬에서 slicing 하는 거하고 똑같다. 이제 파이썬에서 문자열이라든지 아니면 리스트를 이렇게 어, 슬, 그 콜론을 사용을 해서 slicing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똑같이 예, slicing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하고 콜론 하게 되면은 이제 일 번째 행 이후부터 가지고 오게 돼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어, 열은 전체 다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일 번째 행 이후를 가지고 왔죠. 그러면은 다음으로 x에서 일 번째 행 이후를 가지고 오고 이제 column에서는 이제 두 개 하나씩 건너뛰고 갖고 오겠다. 그래서 요 앞에다가 넣어주면 start, 뒤에다 넣어주면 stop, 그 다음에 어, 이 맨 끝에는 스텝을 의미하게 돼요. 그래서 몇 개씩 증가해서 가져올 건지를 의미를 하게 된다. 그래서 이제 시작할 때도 이제 일을 이제 넣어 주었을 때 두 번째 거부터 갖고 왔는데 그 이유는 이제 파이썬에서 인덱스는 영 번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 번째 행, 일 번째 행부터 가지고 왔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콜론 두 개를 하고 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두 개씩 어, 건너뛰고 가지고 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스텝을 의미하게 된다. 그래서 오, 칠, 구 이렇게 오, 칠, 구, 십, 십이, 십사가 있는 요 데이터들만 두 개씩 예, 건너뛰고 가져왔다. 그럼 이 데이터만 다른 값으로 변경을 하고 싶어요. 그럼 이때 할당하는 연산자 는 하나를 쓰면 이제 할당이 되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십구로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시 x값 출력을 해보도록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가져왔었던 어, slicing 해서 인, 가져왔던 요 값들이 마이너스 구십구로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x 점 max 하게 되면은 이제 최대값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x 점 max 하고 그냥 가져오게 되면은 그냥 전체에서의 최대값을 갖고 오게 되는데 전체에서의 최대값이 아니라 x 점 max 하고 axis를 지정을 해서 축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축을 지정을 해서 가져오게 되면은 사, 팔, 십삼으로 우리가 변경해준 값에서 가장 큰 값들을 가지고 왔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max의 axis 일이 아니라 영을 지정을 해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영을 지정을 해서 가지고 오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영, 십일, 이, 십삼, 영, 그 다음에 십일, 이, 십삼, 사 이렇게 어, 요 값을 이제 축에 따라서 axis가 영이냐 일이냐에 따라서 최대값을 가지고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normal distribution을 이제 랜덤하게 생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대로 똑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엔피의 랜덤에 어, default range 하고 이제 생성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요 default range가 생성이 되게 돼요. 그래서 생성이 된 거를 변수에 담아서 요 샘플 값 그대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샘플 값들이 어, normal distribution으로 이제 생, 생성이 됐다. Normal distribution이라는 건 이제 정규 분포 어, 형태로 랜덤하게 값을 생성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NumPy 어, 사이트가 굉장히 어, 깔끔하게 어, 작년에 리뉴얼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NumPy 어, 간단한 실습도 이 사이트 안에서 이제 해볼 수가 있어서 여기에 보시면 이제 Jupyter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Powered by 이제 Jupyter Lite라고 해서 이제 Jupyter가 이제 내장이 된 걸로 이제 실습을 해보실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NumPy 간단하게 이제 예제 나와 있는 것도 봤었는데요. 이제 NumPy는 이제 파이썬 데이터 과학 라이브러리의 거의 정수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 어, 활용이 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pandas라든지 아니면 뭐 SciPy라든지 Matplotlib이라든지 어, TensorFlow, PyTorch 이렇게 다양한 이제 파이썬 데이터 과학 어, 도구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 데이터 과학 도구들에 거의 다 NumPy가 이제 내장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NumPy로 이제 만들어진 도구들이에요. 그래서 어, 데이터 분석할 때 쓰는 pandas, statsmodels라든지 seaborn이라든지 SciPy라든지 scikit-image, 뭐 OpenCV, NetworkX라든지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Biopython이라든지 PyStan이라든지 SciPy 어, 다양하게 이제 어, 이 NumPy가 대부분 이제 내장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는 라이브러리의 이제 기반이 되고 이제 파이썬은 느리다라는 오명이 있는데 어, 이 NumPy가 이제 그 파이썬이 느리다라는 이제 오명을 <laughs> 이제 씻어서 이제 파이썬이 이제 다양한 분야에 이렇게 활용하게 된 데는 이 NumPy의 역할이 엄청나다. 어, 존재감이 엄청난 어, 라이브러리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 NumPy 어, 사이트, 리뉴얼된 사이트를 이제 어, 보면서 같이 실습을 해 보았는데요. 이제 NumPy에 보면 이제 Getting Started 라고 이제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NumPy 문서 어, 몇 개 어, 같이 읽어보면서 실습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